안녕하세요, 류다나 정말쌤입니다. 오늘은요, 나이 먹을 때 꼭 먹어야 되는, 그치만 이거 안 먹어도 나이는 먹는다는 그 떡국을 만들어 볼 건데요. 겨울철 제철 재료인 아주 초록초록하고 싱그러운 빛깔의 매생이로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오늘도 한그릇요리 다 나와. 먼저 떡은 찬물에 담가주세요. 왜냐면 그래야 쫄깃쫄깃하고 요리 시간도 단축되거든요. 이거를 담가 놓는 동안 메인 재료 매생이를 이제 씻어볼 건데요. 매생이 소금 물에다가 채를 넣고 매생이를 넣은 다음에 손가락으로 휘휘 저으면서 씻어주세요. 매생이가 겉으로는 굉장히 깨끗해 보여도 속에는 뭔가 이물질들이 많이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손으로 살랑살랑 흔들어가면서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씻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체에 받쳐서 물기를 손으로 이렇게 꼭 짠 다음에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줄게요. 다음으로는 이제 육수 만들어 볼 건데요. 멸치 육수, 새우 육수, 다시마, 북어, 뭐 사골 육수 다 괜찮아요. 시중에 또 이렇게 편한 육수팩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넣고 시원한 맛이 우러나도록 펄펄 끓여주면 돼요. 자, 이제 육수에 국간장 두 큰술 넣고요. 다진 마늘도 한 큰술 넣어요. 그리고 이제 떡국떡을 넣을 건데요. 떡국떡은 또 언제까지 끓여야 되냐. 이 떡이 냄비 위로 하나씩 하나씩 올라오기 시작하면 그때가 바로 떡이 다 익은 거예요. 이때 매생이를 넣고 약 삼 분 정도 더 끓여주면 됩니다. 매생이를 마지막에 넣는 이유는 이 매생이를 넣고 오래 끓이면요, 색감이 지금처럼 초록초록한 이런 밝은 녹색이 아니라 어두컴컴한 녹색이 되면서 흐물흐물해지기 때문에 짧게 끓여주는 게 오늘의 포인트예요. 이제 마지막으로는 소금 간 해주면 되고요. 완성된 떡국은 그릇에 푸짐하게 담고 깨소금 솔솔솔 뿌려주고 참기름 한 바퀴 샥 돌려준 다음에 귀찮지만 예쁜 지단 올리고 실고추로 예쁘게 꾸며주면 오늘의 요리 완성!
얘 카메라도 떨고 <laughs> 손도 떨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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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잠깐 잠깐 아직.